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십일 절까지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냥 보면 여러분 잘 모르기 때문에 첫 번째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형상을, 뭐를? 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라. 이거예요. 뭘 하라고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라 이거예요. 아멘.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거기 보면은 그 팔 절, 구 절 볼까요? 팔 절, 구 절. 팔 절, 구 절 보면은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한번 따라합시다. 낙심하지 말라. 어, 낙심하지 말라. 아멘. 세 번째는 우리가 항상, 따라합시다. 항상, 항상 우리가 져야 할, 져야 할, 에, 짊어져야 할 짐이 있다. 이 짐. 어? 우리가 항상 져야 할 짐이 있다 이거야. 할렐루야. 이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자, 사 절 봐요. 사 절. 사 절 보면 시작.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그리스도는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 어떻게 지었느냐? 하나님이 사람을 지을 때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을 따라 사람을 지었다 그랬죠? 믿으면 아멘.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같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을 지었다는 거예요. 믿으면 아멘. 그런데 그런데 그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을 이 선악과를 따먹고, 뭘 따먹고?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겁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 버리고, 아멘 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진 거죠. 믿으면 아멘. 따라서 새 언약은, 새 언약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믿으면 아멘. 새 언약은 뭐요? 원래 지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을 때 원래 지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어진 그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러면 자, 죄를 져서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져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했다고요? 단절됐단 말이에요. 단절. 믿으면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 관계가 단절됐는데 단절된 이 하나님의 관계를 이어주는 유일한 언약이 뭐라 그랬죠? 새 언약이란 말이야. 아멘. 이 새 언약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유일한 언약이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 아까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랬어요. 아멘. 그런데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인데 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우리 육체 안에 이 하나님의 형상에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믿으면 아멘. 자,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대로 사람을 지었는데 죄를 져서 타락했어. 하나님 관계가 단절돼 버렸어요. 아멘. 그래서 육체는 말이죠, 이 하나님의 형상이 사라지고 육체는 말이죠, 마귀의 마귀 종이 돼 버린 거야. 육체는 뭐의 종이 됐어요? 어렵죠? 내가 여러분 얘기했어요. 아담과 하와가 있는데, 아담과 하와가 있는데 이 하와를 우리가 아담의 부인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영적으로 볼 때는 하와는 아담의 육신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믿으면 아멘.
왜? 아담의 육신의 갈비뼈를 취해서 만들었잖아. 그래서 하와를 우리가 영적으로 표현할 때, 표현할 때는 그냥 부인이 아니고 처 이렇게 말하지 않고 아담의 뭐라고? 육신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멘. 제가 얘기했습니다. 마귀는 항상 우리를 공격하는데 제일 먼저 따라합시다. 제일 먼저 마귀는 육신을 공격합니다. 마귀는 제일 먼저 뭘 공격해요? 육신을 공격해요. 육신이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육신을 공격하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래서 아담의 육신인 하와를 먼저 공격하는 거예요. 알았죠? 야, 선악과 따먹으면 정녕 죽는다고 했느냐? 하면서 이 하와를 공격했다는 말이에요. 육신을 공격했다 이 말이죠. 아멘? 다시 <clears throat> 상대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해봐, 시작. 여러분이 상대할 필요가 없는 걸 자꾸 상대를 해주고 응대를 해주면 그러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사기꾼이 사기치려고 하는데 거기에 자꾸 응대해주면 돼요? 안 돼요? 보이스피싱인데 자꾸 거기다가 응대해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알아들었죠? 그러니까 마귀가 얘기할 때는 거기 응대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할렐루야. 그런데 이 마귀가 자꾸 공격을 해요. 어? 그런데 아담의 육신 하와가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이런 얘기했어요. 한번 또 따라해봐요. 말은 영이 전달되어지는 통로다. 아멘. 그러니까 마귀가 하는 말을 들으니까 어? 누가? 아담의 육신의 하와가. 아멘. 그러니까 마귀의 영에 점령당하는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지금까지? 에? 전부 귀신 역사하는 사람들이 백 퍼센트는, 백 퍼센트는 꼭 귀신 역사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요. 뭔 말인지 알죠? 어디 이상한 데 가서 이상한 말을 듣는 거죠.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전부 말은 영에 전달된 통로이기 때문에 들으면 미혹당하고 들으면 그 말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 있는 영이 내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은 영에 전달되는 통로이기 때문에 악한 말을 하면 악한 영이 들어옵니다. 음란한 말을 하면 음란한 영이 들어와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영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이 듣는 귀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하고 듣는 것을 구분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아, 마귀를 상대해서는 안 되는데 마귀를 상대해서 마귀가 하는 말을 듣다 보니까 그 말은 영이 전달된 통로라고 마귀의 영이 아담의 육신 하와에 들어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마귀의 종이 돼버린 거야. 뭐가 종이 됐다고요?
마귀의 종이 됐어. 로마서 십육 장 십육 절을 봐요. 로마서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육 절의 시작.
너, 너희가 거룩하
육 장, 아니 육 장 십육 읽어봐요. 아니 십육 장 육 절인가? 육 절? 육 장 십육 절. 그렇지. 육 장 시작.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이 말이 어려우니까 이 말이 뭐냐면 너희가 누구의 말을 듣고 그 말에 순종하면 그의 종이 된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선악과를 하나님 따먹지 말라 그랬는데 마귀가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하니까 따먹었잖아. 그러니까 마귀의 말을 듣고 따먹었으니까 누구의 종이야? 마귀의 종이 됐다 이 말이야. 이해가 됐어요? 그러면 하와를 뭐라 그랬어? 아담의 육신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육신은 누구의 종이요? 마귀의 종이요. 이해가 됩니까? 다시 육신은 누구의 종이요? 여기 쉬면서 해봐. 원래 이거 마귀의 종 아니야? 해봐. 시작. 그래서 전부 다 육신을 가지고요, 목사든 장로든 권사든 육신을 가지고 다 넘어뜨리는 거야. 알아들었어요? 육체의 소욕, 육체의 탐욕, 육체의 성욕. 그래서 다 육신을 붙들고 마귀가 넘어뜨리는 거예요. 깨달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 시작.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다시 뭔 대로 살면 죽어요? 육신대로 살면 어떻게 죽어요? 반드시 죽어. 왜? 육신은 마귀의 종이기 때문에. 지금 알아듣고 있지요? 그래서 육신에서 가장 왕노릇하는 게 뭐냐면 육신의 생각이에요. 육신에서 왕노릇하는 게 뭐라고요? 육신의 생각이에요. 그 육신의 생각은 뭐예요? 로마서 팔 장 칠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보니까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다. 믿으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해봐요. 그래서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 이 말이에요. 이제 알아듣고 있죠, 여기까지? 그래서 이 육신은 마귀의 종이기 때문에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야? 영으로서 몸 행실을 죽여야 산다 이 말이죠. 알아듣고 있는 거 맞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마귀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또 육신의 종이 돼서 살지 않기 위해서는 방법이 하나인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겁니다.
믿으면 아멘. 할렐루야. 아멘이죠. 그럼 하나님의 형상을 어떻게 회복하느냐면 바로 그것이 복음이다 이거야. 그것이 뭐냐? 새 언약이다 이 말이야. 믿으면 아멘. 다시 한번 고린도서 사 장 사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시작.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
어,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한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뭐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예요. 믿으면 아멘. 그 이 말은 뭐냐면 여기 봐요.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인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한다 이 말이에요. 마귀가 하는 일은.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다 그럴 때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런 거죠. 자, 하나님의 형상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형상은 몇 가지가 있다? 예, 형상이라고 할 때는 의미가 두 가지가 있다 이거야. 두 가지가. 하나는 모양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 하나는 실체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 이거야. 아멘. 그래서 성경에 많은 곳에 하나님의 형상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수없이 했죠. 컵의 형상을 따라서 요 컵을 만들었다. 이 말은 모양이란 뜻이야. 컵의 모양에 따라서 이 컵을 만들었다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근데 성경에는 모양이라고 안 하고 형상이라고 하나 썼다 이 말이야. 이렇게 살구꽃 형상으로 이 잔을 만들었다. 뭐 이렇게 이해가 됐어요? 그러니까 야, 이건 주전자의 형상으로 이걸 만들었어. 그러면 주전자의 모양으로 만들었다는 뜻이야. 이해가 됐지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을 따라 사람을 만들었다. 이 말이 뭐냐면, 자, 이 형상에 하나는 모양이란 뜻이 있고 하나는 뭐가 있다 그랬어요? 실체란 말이야. 그럼 이 형상의 실체가 누구냐? 이 모양이 우리의 육체입니다. 아, 믿으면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 이 실체가, 실체가 뭐냐면 실체가, 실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야. 아까 얘기했잖아. 다시 거기 읽어봐. 그리스도는 뭐라고? 그리스도는 뭐라고? 하나님의 형상이란 말이야. 그래서 제가 아주 머리가 나쁜 사람이 꽤 있더라고. 옆에 사람하고 얼굴 보면서 너 머리 나쁘지? 해봐. 시작. 네, 그래서 이 교회가 왜 좋으냐? 머리 나쁜 사람을 위해서도 하나님이 다 지혜롭게 말씀하셔요. 아셨죠? 자, 여기 장갑이 있다 그래 봐. 장갑. 어? 자, 손에다 끼는 걸 뭐라 그래? 장갑이라 그러잖아. 내가 다 말해주잖아. 머리가 나쁘니까. 그러면 이제 이 발에다 신는 건 뭐라 그래? 양말. 그렇죠? 어? 양말. 뭘 또 장갑이라 그랬어? 자, 그, 맞죠? 그런 봐요.
장갑을, 장갑을, 장갑을 왜 만들었냐면, 장갑을 만든 이유가 있어. 장갑을 왜 만들었지? 어, 장갑을 만든 이유는 그 장갑의 실체에 손을, 손을 장갑 안에 넣으려고 장갑을 만든 거야. 어렵지 않죠? 아멘? 장갑을 왜 만들었다고? 어, 손의 실체, 그 장갑의 실체인 손을 장갑 안에 넣으려고 만들었다 이거야. 이해가 됐어요? 그 장갑은 뭘, 그럼 어떻게 만들었어? 장갑은 발의 모양으로 만들었어? 머리의 모양으로 만들었어? 손의 모양으로 만들었어? 이야, 머리 좋다. 진짜 똑똑하다. 손의 모양으로 만들었죠? 아멘? 왜 손의 모양으로 만들었다고? 손을 장갑 안에 넣으려고 장갑을 만들 때 손의 모양으로 만들었어. 사람을 어떻게 지었어? 하나님의 형상을, 형상의 모양에 따라 사람을 지었어. 왜? 하나님의 형상의 실체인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담으시려고. 어렵지 않죠? 이 말을 못해주고 이 형상을 공부 많이 한 사람은 이렇게 해석해요. 형상은 영어로 이미지다. 어? 그러니까 어? 이미지, 하나님의 지정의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의 지정의를 따라서 어? 사람을 지었다 이렇게. 어? 이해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렇게만 얘기하고 아는 거야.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 오늘 알았죠? 할렐루야. 하나님의 형상이 누구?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담으려고. 예수 그리스도는 뭐죠? 복음이죠. 복음이죠. 아멘. 그래서 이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그리스도의 형상을 담지 못하도록. 그러면서 이어서 뭐라 그래? 그리스도의 형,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마귀가 이걸 막으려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면 마귀가 어떻게? 손 털어야 돼. 뭔 말인지 알아듣고 있어요 지금? 할렐루야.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 영광의 복음의 빛이 비치지 못하도록, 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야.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할렐루야. 이해가 됐지요? 그래서 막는 거야. 알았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 복음이야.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죠. 할렐루야. 그 예수 그리스도가 세운 게 뭐예요? 새 언약이야. 아멘. 이것만이, 새 언약은 뭐야? 그리스도 피로 세웠고, 그리스도 피로 우리 이룬 게 뭐라 했어? 모든 죄를 깨끗하게, 영원한 속죄, 다시는 기억하지 않는다. 아멘. 그리고 나서 죄를 완전히 없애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야. 자, 알아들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새 언약은 유일하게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유일한 언약이 뭐다? 새 언약이다. 여기까지 깨달았으면 박수. 할렐루야. 아멘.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의 형상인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있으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낙심하지 말라 이거야. 그러면 왜 낙심하지 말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보겠습니다. 팔 절, 구 절, 아, 봅시다. 팔 절, 구 절. 그래서 이제 이 형상을 얘기하면서 칠 절에 먼저 봐. 칠 절에, 칠 절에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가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입어보야 하나님의 형상인 그리스도를 질그릇에 이제 우리 안에 가졌다 이 말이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알아들었죠? 자, 이걸 다시 쉬운 말로 하죠. 어, 해봐. 쉬운 말로. 시작.
그러나 우리는 이 귀한 보물을 우리의 깨지기 쉬운 질그릇 같은 육체 속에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러한 엄청난 능력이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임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어, 현대성경으로 봐. 현대성경으로.
그러나 이 귀한 보물, 지금,
귀한 보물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죠. 어.
지금 우리들 속에 빛나고 있는 이 빛과 힘은 깨지기 쉬운 그릇, 곧 우리의 연약한 육체 속에 들어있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이 영광스러운 힘은 우리 자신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라는 사실은 누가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아멘. 박수, 박수, 박수. 할렐루야. 이제 확실히 깨달아졌죠? 어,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담으시려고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대로 사람을 지었다. 그래서 이 표현을 지금 고린도 사 장 칠 절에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이렇게 하는 거야. 연약한 우리 육체 속에. 이해가 됐죠 지금? 어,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깊이 있게 좀 더 말하면요, 하나님은 택한 자 뭘 맺는다 그랬어? 어? 그렇지. 아유, 똑똑하다. 어? 그게 무슨 언약이라 그랬어? 그렇지. 아유, 이렇게 옆에 사람 뭐 저 서로 얼굴면서 참 똑똑하네. 시작. 응? 근데 얼굴이 안 밝은 사람은 내가 볼 때 참 이상하네. 귀신이요. 탁 들어가서 있어. 내가 보니까. 어? 옆에 사람보다 너 네 안에 귀신 있지 해봐. 교만한 귀신이 들어가거나 여러분 지식의 귀신이 들어가가지고요. 이게 아주 말씀을 순수하게 받아먹질 못하고 아멘을 못해 이것들이. 아이고 정말. 여러분 자신이 깨달아야 돼요. 아멘. 여러분 담임 목사가 말씀을 그렇게 알아도요 얼마나 단순한지 아세요? 단순하니까 하나님 계속 은혜를 주는 거야. 왜냐하면 아버지 몰라요 또 가르쳐주세요. 아버지 몰라요 또 가르쳐주세요. 이 자식이 어저께 가르쳐줬는데 아니 몰라요 또 가르쳐주세요. 너 맨날 가르쳐줘도 맨날 모르는데 이 자식아 또 가르쳐줘 하나님은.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아, 이게 하나님 기뻐하는 거야. 깨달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참 이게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 봐요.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입니다. 일 절. 시작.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아멘. 그 하나님의 택한 자를 뭐라 그러냐면 봐요. 거기 앞에 봐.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라고 돼요. 여러분, 하나님 그냥 택한 게 아니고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그리고 내가 택한 자야. 이길수는 내가 마음에 기뻐하는 자. 어? 이인차는 내가 기뻐하는 자야. 그리고 내가 택한 자야. 아, 저렇게 나이가 칠십 넘어도 좋아서 어린애 웃는 것 봐. 얼마나 이뻐. 참 이쁘잖아. 어? 할렐루야. 그래. 아멘이죠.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마음에 기뻐하는 자, 택한 자와 아까 뭘 맺는다고? 그게 무슨 언약이야? 새 언약은 뭐야? 말씀을 내 마음에 기록하는 거야. 어? 너에게, 에? 내게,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렇지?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택한 자와 언약을 맺는다는 얘기는 택한 자에게 내 영을 준다는 거야. 그렇게 돼서 거기 나봐. 시, 그 다음에 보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믿으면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주는 거야. 기뻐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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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야. 오늘 깨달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이에요. 어떤 사람이 내가 그래 이제 우리 집 식구 그래 맨날 당신 패턴을 바꿔가지고 말씀을 준비 안 하고 밤을 새고 맨날 그런 사람이 맨날 아홉 시, 열 시에 자면은 어? 어떻게 그렇게 패턴이 바꿔 말씀을 언제 준비하냐고. 그래. 그래도 나는요, 아, 말씀에 빠져 살아. 어, 이제 밤에 준비하는 게 아니라 낮에 새벽에 준비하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 야, 화면에 좀 한번 보여줘라. 나 어저, 어저께 내가 얼마 걸었는지 한번 보여줄게. 그러면 걸을 때 뭐해? 여기 봐봐, 그게 어저께 내가 걸은 걸음수가 얼마야? 이만 사천육백구십칠이야. 어? 그 다음에 봐봐. 그 다음에 그리고 또 확대해봐. 거기 보면. 야, 시간별 걸음수 나오잖아. 또 넘겨봐, 넘겨봐, 넘겨봐. 또 확대해봐. 거기 봐. 위로 올려봐. 잘했어요. 상위 몇 프로야? 내 나이대 사람들의 평균 걸음수보다 만 천백구십칠 걸음이 많이 걸었다는 거야. 평균이 얼마야? 거의 만 오천칠백팔십인가 나오잖아. 그지? 어제만 이만 사천 얼마 걸은 거야, 내가. 어? 그 다음에 봐봐.
다야? 어, 오늘까지 걸으면은 여기 월요일부터 지금 토요일까지 승리했잖아. 하루만 더 걸으면 배지가 내 손 안에 있어. 어? 근데 난 배지는 영원히 못 받아. 주일은 내가 안 걷는다. 주일은 아무것도 안 하기로 선포했어. 어? 어, 주일까지 해야 돼. 뭔 말인지 알죠? 주일을 빼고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변함없이 하는 거야. 변함없이. 어? 변함없이 걷는데 여러분 걷는 것도요 힘들어. 시간도요. 그리고 근데 걸을 때 아주 기분도 좋고 말이죠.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할 때 뭐냐면 주님과 교제하며 걷는 거야. 아, 그러면요 시간도 금방 가고 언제 이만 보를 걸어 세상에. 와, 시간도 빨리 가고. 아, 아버지 이번 주에 전할 말씀도 가르쳐 주세요. 아, 그래서 말씀을 계속 가지고 묵상하고 또 가르쳐 주세요 라고 걷는 거야. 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 또 깨달음 주시는 거야. 할렐루야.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알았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야. 내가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거는 여러분도 그냥 한 번, 두 번 하지 말. 목사님이 지금 계속 꾸준히 하고 있잖아. 어? 답사 육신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마귀한테 내주지 말고 이 육신을 건강케 하는 것도 우리에게 책임이다 이거예요. 알았습니까? 아, 그래가지고요 지금 내가 살에 빠져서 불쌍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laughs> 건강해졌어. 체력이 너무 좋아져, 체력이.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도 꼭 아프지 말고 운동하시고 도전하시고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 내가 저 우리 김윤 권사 밥 한번 사주려고 하네. 김윤 권사 때문에 도전 받아가지고 내가 어? 이렇게 걸은 거 아니야. 어? 할렐루야. 음, 자, 두 번째 답, 낙심하지 말라. 다시 읽어봐요. 다시 팔 절, 구 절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믿으면 아멘. 계속 읽어봐. 팔 절, 구 절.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에워쌈을 당하고 여기 봐도 박해를 받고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뜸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한다. 아멘. 이걸 믿으시길 바라요. 이게 한 이것만 한 이것만 이번 주간에 한 열 번 이상 한 백 번만 읽어봐. 응? 다시 봐. 팔 절, 팔 절부터 구 절까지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아니요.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으지 아니요. 거꾸로 뜸을 당해도 망하지. 아, 할렐루야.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왜 그런다 그랬어? 이미 승리를 따는 거야. 아멘. 그 승리하신 예수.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을 봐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clears throat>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쉬운 말로 봐, 쉬운 말로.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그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믿으면 아멘. 결국은 모든 승리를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야. 그러니까 에워쌈을 당해도 환난이 와도 넘어질 일이 생겨도 걱정, 낙심하지 말라 이 말이야. 할렐루야. 아멘. 이미 승리가 보장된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십자가로 승리하신 그 예수님이 어디 안에 있어? 우리 안에 있단 말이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에워쌈을 당하여도 두려워할 것 없어. 아멘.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한번 읽어봐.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아, 네가 내 눈에 어떻게 하고? 보배롭고 존귀하대.